나 쏠 수 있어! 쏠 수 있어! 왜 웃어, 감독님이? 감독님이 제일 웃어.
영화처럼 멋진 포즈로 방아쇠를 당기고 싶었던 말숙 씨. 말숙 씨의 바람대로 제대로 된 자세도 배우고 스트레스도 벌벌 날려버릴 곳이 드디어 문을 열었습니다. 영화 속 주인공이 될 수 있는 곳으로 가보실까요? 춘천시 송암동에 새롭게 문을 연 춘천 공공사격장. 규모가 굉장한데요.
와, 오, 충분해.
환하고 깔끔한 실내 사격 연습장입니다. 영화나 TV 속에서 봤던 총을 누구나 체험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이곳 이 공공사격장이라는 곳 어떤 곳인가요?
일단 춘천 공공사격장은 엘리트 전문 선수들이 공기총, 그리고 화약총도 훈련할 수 있는 곳이고요.
네.
그다음에 일반인들이 체험할 수 있는 공기총 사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도내 화약총을 쏠 수 있는 사격장은 여기밖에 없기 때문에 강원도에 있는 선수들이 더 훌륭한 점수를 낼 수 있도록 시에서 많이 준비를 해주신 것 같습니다.
네. 아.
자, 그럼 어떤 곳이 있는지 살펴볼까요? 이곳은 결선 사격장, 사격대회가 열릴 화약총 결선 사격장입니다. 최신식 장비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와. 어머, 여기는 왜 이렇게 멀어요?
여기는 선수 사선부터 타켓까지 거리가 50m 사격장입니다.
아. 아니, 50m가 이렇게 멀게 느껴져요?
그렇죠. 아무래도 또 실내에 있다 보니까 아마도 더 멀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와. 아, 올림픽 볼 때는 그냥 코앞에 있는 것처럼.
그렇죠. 선수하고 타켓만 찍어놓기 때문에 그 거리를 눈으로 가름할 수는 없죠.
응. 와.
TV에서 볼 때와 다르게 엄청난 규모를 자랑하고 있는 결선 사격장. 이렇게나 멀리 있는 과녁을 맞추는 선수들이 더 대단하게 느껴집니다.
저희가 집에서 이 분명히 올림픽을 볼 때는 이 50m 굉장히 가깝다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지금 엄청 멀어요. 근데 제가 또 누굽니까? 달리기 좀 하잖아요. 제가 여기 저기 갖다 찍고 오면 여기 딱 100이거든요. 제가 한번 그러면 여기 시계도 있네. 제가 한번 달려갔다 와볼게요. 얼마나 걸리는지. 살짝 한 20초 안에 좀 접어들지 않을까.
야, 이게 뭐라고 신발까지 벗고 준비 운동을 하는 말숙 씨. 엄청난 규모를 몸소 체험하고 오겠다니까 말리지는 않겠는데요. 드디어 출발하는 말숙 씨. 이게 무슨 일입니까? 총 쏘는 사격장에서 난데없이 100m 달리기라니.
몇 초야?
오! 어느새 돌아온 말숙 씨. 생각보다 빠른데요?
갑자기 몇 초예요? 빨리 말해줘. 토할 것 같으니까.
22초 정도 나온 것 같아요.
22초요? 아, 그 2초는 이것 때문에 그래. 마이크 차서. 이걸 중량 치면 안 돼. 코치님 그쵸? 네. 모두 운동할 때 시계도 왜 찾는지 모르겠어. 이거 무게감 때문에 그래. 아, 복장도 오늘 아니고. 아.
사격장에서 달리기 하느라 고생하셨네요. 이렇게 큰 규모와 최신 시설에서 즐기는 사격. 누구보다 사격 선수들이 가장 좋을 텐데요. 10m 공기총 사격장에서는 엘리트 선수들의 연습이 한창입니다. 집중하는 눈빛 아주 매서운데요.
우리 학교에서 사격 연습을 하시다가 이렇게 공공사격장에 와보니까 어떤가요?
뭔가 좀 크기도 하고 뭔가 새로워요. 좀 더 넓고 깨끗한 환경에서 시스템이 좋고 이런 데서 쏘니까 좋은 것 같아요.
강원 도내 사격 선수들의 연습장으로 사용될 텐데요. 최신식 시설에서 연습하니까 선수들의 실력도 더 좋아지고 점수도 더 잘 나올 것 같죠?
사격을 한 30년 동안 아이들을 지도해 왔는데요. 우리 강원도에 이 변변한 사격장이 없었어요.
네.
요번에 우리 강원도가 얼마나 뿌듯한지 모르겠다. 우리 선수들이. 그래서 와서 훈련해 보니까 기록도 잘 나오고, 예, 아주 뭐 앞으로 우리 강원도의 그 사격 이 발전이 아주 엄청나게 기여를 하게 아주 깔끔하게 잘 지어놨습니다.
네. 네.
제2의 진종오를 꿈꾸며 한 발 한 발 최선을 다하는 선수들. 좋은 환경에서 열심히 연습하다 보면 꿈이 이루어질 날이 멀지 않은 것 같습니다.
실질적으로 우리 경기에서 보는 그런 뭐 종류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일단 가장 기본적으로 공기소총, 그다음에 권총이 가장 기본이 되어 있고요.
네.
거리별로는 25m, 권총 같은 경우는 25m, 50m가 되어 있고, 소총 같은 경우는 이제 무릎 쏴, 그리고 엎드려 쏴, 그다음에 서서 쏴 50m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 오, 종류가 굉장히 다양하네요.
네, 사격은 종류가 다 많기 때문에 네, 엄청 많습니다.
네.
뭐 산탄총도 있고. 네.
음.
총은 항상 안전해야 되기 때문에 사대에서 총구가 표적지 정면 방향을 향할 수 있도록, 혹시나 좌우로 움직이게 되면 위험할 수도 있으니까 총구를 항상 전방을 향해 주시면 되겠고요.
네. 네. 네.
이곳이 파지라는 곳인데 이곳을 잡을 때는 악수하듯이 네, 가볍게 잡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악수하듯이 이렇게 편안하게? 아. 네.
가는 누워있는 공간에
드디어 사대에 선 말숙 씨, 공기소총 사격을 배워보는데요. 사격의 안전사항부터 총을 잡는 방법까지 배우고 총알 장전까지 완료! 배운 대로 소총을 들어올려 표적을 조준해 보는데요. 군대 프로그램 신나군의 대표 리포터였던 말숙 씨, 과연 사격 실력은 어느 정도일지 궁금합니다. 에? 도대체 어딜 맞춘 거예요?
아. 아쉽다. <laughs> 아쉬워요.
사격에 대해 관심이 있는 시민이라면 누구나 쉽게 체험할 수 있는데요. 군대에서 사격을 경험한 남성들은 물론 여성분들도 관심이 많습니다.
왜 우리 여성분들은 사격에 대해서 좀 생소하잖아요.
네.
직접 해보니까 어때요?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생각보다. <laughs> 이렇게 딱 맞췄을 때, 과녁에 이제 딱 맞았을 때 뭔가 쾌감이 딱 올라오는 거예요.
네. 아, 이 맛에 사격하는구나. <laughs>
<laughs>
뭔가 총 쏘면서 마음의 안정도 찾아오는 것 같고 굉장히 재밌는 것 같습니다.
네.
또 뭔가 일반인의 입장에서 총 쏠 때는 뭔가 그래도 10점에 들어가면은 되게 뭔가 쾌락도 느껴지고 되게 재밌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네.
사격도 스포츠다. 남녀노소 누구나 사격이란 스포츠를 즐길 수 있는 춘천 공공사격장. 미리 예약을 하고 오시면 강습 후 사격의 쾌감을 맛볼 수 있습니다.
전문 선수들 같은 경우는 더 높은 기록을 높여서 더 좋은 선수로 제2의 진종오가 나왔으면 좋겠고요.
네.
일반 시민 같은 경우는 이색체험 그리고 데이트 장소로 많이 활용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3월 30일까지 일반 시민들 무료로 체험을 가능하고요.
네.
많은 시민들의 참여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멀리 있는 과녁에 제대로 맞았을 때 짜릿한 쾌감은 직접 해보신 분들만 알 것 같은데요. 춘천 공공사격장에서 사격의 매력 직접 느껴보세요.